무선 게임 헤드셋 삼성 노트북 LG전자 FHD 모터. 로지텍 LIGHTSPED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다는 점이 강조되었으며 165g의 경량 설계가 두통 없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내장 마이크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일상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세련된 블랙 및 화려한 컬러 옵션이 있어 스타일을 중시하는 사용자들에게도 매력적입니다. 음질 역시 게임 사운드를 듣는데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저음이 강조된 묵직한 사운드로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배터리 수명도 뛰어나 최대 18시간 사용 가능하여 사용자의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로지텍 LIGHTSPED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가성비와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삼성 노트북 한컴오피스 증정 모델은 가성비가 뛰어난 사무용 및 학습용 노트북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13세대 인텔 i7 프로세서와 16GB의 메모리는 빠른 작업 속도를 제공하여 문서 작성이나 동영상 감상 시 원활한 성능을 보입니다. 사용자들은 윈도우 11과 함께 제공되는 한컴오피스 덕분에 별도의 구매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15.6인치의 넓은 화면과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뛰어나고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효율도 우수하여 긴 사용시간을 자랑하며 다양한 포트 구성으로 호환성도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노트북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면에서 균형 잡힌 선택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80Hz의 높은 주사율 덕분에 FPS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으며 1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입력 지연을 최소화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깔끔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게임 모드 기능과 색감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하며 LG라는 브랜드의 AS 지원은 추가적인 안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색영역과 밝기에서 아쉬움이 남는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게이밍에 최적화된 훌륭한 선택으로 추천받고 있는 제품입니다.